급성장하는 베트남 배달업계가 한몫했다. 배민도 우버도 실패한 이곳 베트남에서 살아남는 비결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깜짝 놀라는 거 몇 가지 있죠. 24시간 불 켜진 편의점, 물건 잘 안 훔치는 시민의식, 그리고 음식 배달. 한국에선 배달의 민족이 음식 배달 시장 1위잖아요. 그런데 그런 배민이 호기롭게 베트남에 진출했다가 큰 코 다쳤다는 거 아시나요? 배민이요, 2019년 베트남 현지 배달 플랫폼 비엔남 MM을 인수하면서 베트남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2022년 음식 배달 플랫폼 시장 점유율에서는 12%를 차지하며 3위까지 등극했지만요. 결국 선발업체들의 벽을 넘지 못한 채 2023년 12월 베트남 시장에서 4년 만에 철수를 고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요, 우리나라보다 가격에 훨씬 민감합니다. 할인 쿠폰이나 프로모션을 제공할 경우 기꺼이 다른 앱을 다운로드받아 사용할 정도로 앱에 대한 충성도가 낮은데요. 이 점에서 배민은 후발주자로서 더 저렴한 가격을 내세우지 못하고 글씨체 마케팅 등에 힘을 쏟으면서 가격 경쟁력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베트남에서 길을 못 펴고 물러난 기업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 중에는 우버도 있는데요. 모빌리티 사업으로는 우버가 원조죠. 하지만 2018년 베트남뿐만 아니라 아예 동남아시아 사업 부문에서 철수하고 맙니다. 여러 분석이 있지만요, 결국 현지화를 제대로 못하면서 경쟁력 확보에 실패했다고 본 겁니다. 베트남 사람들이요, 요즘은 비현금 거래가 늘고 있는 추세지만 인터넷 전자상거래 결제 형태도 온라인 결제가 아니라 택배 직원에게 직접 물건을 받고 현금을 지불하는 형식이 일반적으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그에 비해 우버는 미국 서비스를 그대로 가져왔다는 평을 받습니다. 결국 우버는 선발주자였지만 이 부분에서 서비스를 늦게 도입하면서 주도권을 뺏겼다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베트남은 오토바이의 나라로도 불리잖아요. 오토바이가 많다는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가장 높은 비율인데요. 통계를 보니까요, 2023년 기준 베트남 국민의 약 72.8%가 오토바이를 교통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18세부터 오토바이 소유가 가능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거의 모든 성인이 오토바이를 한 대씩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Xin chào.
저희는 베트남 호치민에 살고 있는 유찬입니다.
코이.
저도 학생들을 만나는 직업이라서 학생들에게 뭐 타고 오냐 물어보면 90%는 오토바이를 타는 것 같아요.
저는 보통 마트에 장 보러 가거나 약속 갈 때는 일상적으로 오토바이 타고 다녀요.
또 짐을 엄청 많이 싣고 가는 그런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는데, 또 이거 있지. 여러 명 타는 거.
부부 그리고 애기 둘.
부부하고 애기 둘. 이렇게 4명 타는 건 좀 흔하고, 조금 더 흔한 건 3명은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베트남 사람들이 아침 문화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오토바이에서 다양한 아침밥을 팝니다. 오토바이 상점, 오토바이 커피. 네, 이렇게 김밥을 파는, 오, K-food.
오, 김밥 파네요. 진짜 사죠?
근데 오토바이로 팔아. 오토바이가 많아서 생긴 단점. 출퇴근길에 오토바이가 인도로 올라와.
아, 맞네요.
뭐야.
쿠팡처럼?
나 지금 오토바이에 둘러싸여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인도로 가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또 오토바이가 지나가요. 길 보시면은 오토바이 다 주차가 돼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걸어가면 진짜 차도 내려가야 돼요.
오토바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베트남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오토바이 택시가 활성화됐죠. 우버가 이러한 점을 빠르게 파악해 적용하지 못했던 거죠. 까다롭기로 소문난 베트남 시장, 그 중에서도 음식 배달과 차량 호출 서비스 시장에 기업들이 도전장을 내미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성장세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음식 배달 서비스 시장의 성장세를 보면요, 2023년 매출액은 1년 새 29.5% 증가했습니다. 2023년 기준 이용자 수는 1년 전보다 15.9% 증가해 2,550만 명에 달합니다. 베트남 사람들의 온라인 주문 빈도도 우리나라 뺨치는데요. 29.4%가 주 1, 2회 음식을 배달 주문하고 20%가 주 3, 4회 음식을 배달 주문합니다. 베트남 요식업 시장 진출 시 온라인 배달 플랫폼을 통한 배달 서비스는 필수 요소로 자리 잡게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량 호출 서비스 시장도요, 2023년 매출액이 1년 새 5.3% 증가했는데요. 2023년까지 애플리케이션 플랫폼에 등록한 운전자 수만 약 70만 명에 달합니다. 그런데 베트남 현지 특징을 제대로 공략하며 배민과 우버를 모두 몰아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그랩인데요. 베트남 여행 가보신 분들은 택시 타려고 써본 경험들 있으실 거예요. 이 그랩이라는 기업이요, 차량 호출 서비스에서 시작해 배달 시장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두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니까요, 차량 호출 서비스 시장에선 2024년 조사 결과 42%가 나왔고요. 2023년 일일 평균 운행 횟수는 약 40만 회에 달하는데요. 다른 업체들에 비해 압도적인 횟수를 보입니다. 음식 배달 시장에선 쇼피푸드와의 치열한 경쟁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2023년에는 그랩푸드가 47%, 쇼피푸드가 45%를 차지했습니다. 2023년 한 조사 결과 그랩푸드는 주로 XY세대, 쇼피푸드는 Z세대에게 인기라고 합니다. 그랩이 성공한 원인으로는 복합적인 네트워크를 잘 사용한 점도 꼽히는데요. 베트남 음식 배달 시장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을 살펴보면 그랩은 대표적으로 차량 호출 플랫폼 그랩과 음식 배달 서비스 그랩푸드를 함께하고 있고요. 쇼피는 온라인 쇼핑몰인 쇼피와 음식 배달 서비스 쇼피푸드를 연계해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통합 플랫폼으로 입지를 굳히지 못한 것을 배민의 실패 주 원인으로 꼽기도 합니다. 특히 그랩푸드는 모기업 그랩으로부터 형성된 네트워크로 이미 엄청난 수의 배달 파트너를 가졌다는 강점을 잘 활용하고 있죠.
그랩을 사용하면 그랩 택시도 있고 교통수단도 해결되고 그랩푸드, 음식 배달, 그리고 마트 장보기 한 앱에서 다 되니까 그랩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쇼핑을 많이 하는 사람은 쇼피에다가 쇼피푸드까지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치. 보드까지. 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어떤 서류를 코이한테 주고 싶으면 그랩 배송을 불러요. 그래서 서류를 갖고 주는 경우도 있고, 그랩푸드에 등록이 안 돼 있는 식당들도 배송을 불러서 그 음식을 전해주기도 하더라고요.
네.
저번에 배 아파서 배 아픈 약을 사는데 그 약이 아마 100원인가 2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가격과 상관없이 배달비만 주면은 바로 배달을 해주더라고요.
맞아요.
한국보다 배달이 더 빨리 오는 것 같기도 해.
기사 많아서 그런지 엄청 빨리 잡혀요. 진짜 편리해요.
그랩은요, 사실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데요. 그랩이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 전 세계 기업들이 든든한 투자로 뒷받침해줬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장 큰 투자자 소프트뱅크를 필두로 디디추싱, 도요타, 삼성, 현대 등 여러 회사가 그랩에 투자했는데요. 그랩은 그 기세로 수년간 할인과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차량 호출 서비스 시장에서 우버와 치열한 경쟁을 벌일 때는 항상 우버보다 더 싼 할인 쿠폰을 1년 내내 제공했습니다. 그랩이 더 싸다라는 인식을 강하게 심어준 거죠. 결국 2018년 우버의 동남아시아 사업을 인수할 수 있었고요. 2021년 12월에는 그랩홀딩스로 나스닥에 상장하며 탄탄대로를 걷는 중입니다. 두 시장은 모두 전망이 긍정적입니다. 베트남은 도시 인구가 증가하고 편리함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또 젊은 인구가 많은 데다 스마트폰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이 급속한 발전을 촉진하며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베트남 음식 배달과 차량 호출 서비스 시장에서 어떤 기업이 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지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